자기소개를 하세요. 이름이 무엇입니까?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가족이 몇 명 있습니까? 결혼을 했어요? 생일이 언제입니까? 취미가 뭐예요? 부모님은 계십니까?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버지가 뭐 하세요? 지금 몇 시입니까? 직업이 있어요? 체중이 어떻게 돼요? 어제 몇 시에 잤어요? 아침을 했어요? 내일은 무슨 요일이에요? 소고기를 먹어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어요? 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당신 인생 꿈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다른 사람과 차이가 뭐입니까? 몸 무게가 어떻게 됩니까? 무슨 계절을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보통 시간이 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디까지 공부했어요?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요? 오늘 날씨가 어때요? 오늘 몇 월 며칠입니까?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올해는 몇 년도입니까? 왜 한국에 가고 싶어요? 외국에 가 본 적이 있어요? 요즘은 뭐 하세요? 일하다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풀겠습니까?
자녀가 있어요? 자식이 있어요? 당신에 대해 장점이 무엇입니까? 자주 듣는 노래 제목이 뭐예요? 한국 문화에 대해 아세요? 한국어를 어디에서 얼마 동안 배웠습니까? 한국에 가고 싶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국에 대해 아는 게 있어요? 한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한국에 있는 계절이 아세요? 한국의 전통 옷이 무엇입니까? 한식을 먹어봤어요? 잘 하셨습니다.